엄마의 통장. 엄마가 쓰러진 건 토요일 새벽이었습니다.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하시던 엄마는 늘 새벽 세 시에 일어나 재료를 준비하셨죠. 그날도 평소처럼 일어나려다 그만. 엄마, 엄마. 막내인 내가 제일 먼저 발견했습니다. 일일구를 부르면서도 손이 떨려 번호를 제대로 누를 수가 없었어요. 중환자실 앞 우리 삼남매가 모두 모였습니다. 큰오빠는 부산에서, 둘째 언니는 대전에서 달려왔죠. 뇌출혈이래. 수술은 잘 됐는데. 의사 선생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평생 건강하셨던 엄마가 왜 갑자기. 엄마 대신 반찬 가게를 정리하러 간 언니가 전화를 했습니다. 야, 이거 뭐야? 엄마 금고에 통장이 엄청 많아. 통장이 많다고? 엄마가 무슨 돈이 있다고. 우리 집은 늘 가난했거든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엄마 혼자 반찬 가게로 우리 셋을 키우셨으니까요. 엄마의 낡은 금고 안에는 정말 통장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통장마다 우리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거든요. 큰아들 결혼자금, 둘째 딸 유학자금, 막내 창업자금, 그리고 또 하나 며느리 비상금이라고 적힌 통장까지. 첫 번째 통장을 열어보고 우리는 모두 놀랐습니다. 큰오빠 이름으로 된 통장에는 삼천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이게 뭐야? 엄마가 언제 이런 돈을. 입금 내역을 보니 더 놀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매달 십만 원씩 한 번도 빠짐없이 삼십 년 동안 저축하신 거였어요. 여러분, 잠깐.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둘째 언니 통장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천오백만 원과 함께 메모가 하나 끼워져 있었거든요. 둘째야, 미안하다. 내가 의대 가고 싶어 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 보내줬지. 이 돈으로 늦게라도 공부하고 싶은 거 해라. 엄마가 항상 미안했다. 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엄마가 다 알고 계셨구나. 내가 얼마나 의사가 되고 싶어 했는지. 내 통장을 열어보니 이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가장 적은 금액이었지만 입금 내역을 보니 이해가 됐어요. 내가 대학 졸업한 이후부터 모으기 시작하신 거였거든요.
그리고 작은 쪽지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막내야, 내가 하고 싶은 카페 꼭 해라. 엄마가 첫 손님이 될게. 며느리 통장이 제일 두꺼웠습니다. 천만 원과 함께 편지가 들어있었어요. 며느리야, 큰아들이 바람 피우면 이 돈 들고 나가라. 농담이다. 혹시 힘들 때 쓸 돈이다. 시어머니 눈치 보지 말고 내 돈처럼 써라. 고맙다, 며느리야. 큰오빠 부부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새벽부터 저녁까지 반찬 가게에서 고생하시면서도 이렇게 하나하나 챙기고 계셨다니. 통장 맨 아래에는 또 다른 서류가 있었습니다. 고아원 후원 증서였어요. 천구백구십 년부터 삼십오 년간 매달 오만 원씩 후원하신 기록이었습니다. 엄마가 본인도 힘드셨으면서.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엄마의 일기가 있었습니다. 삼월 십오일. 오늘부터 아이들 통장을 만들었다. 한 달에 십만 원씩 넣기로 했다. 반찬 하나 더 만들면 된다. 아이들이 나중에 꼭 필요할 때 쓰게 하고 싶다. 이천일 년 칠월 이십삼일. 둘째가 의대 포기한다고 했다. 내가 돈이 있었으면. 그래도 포기하지 마라. 엄마가 어떻게든 마련할게. 거짓말쟁이가 되어 미안하다, 딸아. 이천십 년 오월 오일. 큰아들이 결혼한다. 며느리가 참 착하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미안하다. 그래도 비상금 통장 하나 만들어놨다. 혹시 힘들 때 쓰면 좋겠다. 구독 아직 안 하셨어요? 매주 이런 감동 실화를 전해드립니다. 일기를 읽다가 우리 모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는 늘 돈 없다, 힘들다 하셨는데 사실은 우리를 위해 한 푼 한 푼 모으고 계셨던 거예요. 본인은 십 년 넘게 같은 옷만 입으시면서 엄마가 깨어나시면 우리가 이제 엄마를 모실 거야. 큰오빠가 말했습니다. 반찬 가게도 그만두시게 하고. 그때 간호사가 들어왔습니다. 보호자분들, 환자분이 의식을 찾으셨어요. 우리는 모두 중환자실로 뛰어갔습니다. 엄마는 힘겹게 눈을 뜨고 계셨어요. 엄마, 엄마 우리야. 엄마가 힘없이 웃으셨습니다. 너희들 다 왔구나. 엄마, 통장 봤어요. 왜 그렇게 고생하셨어요?
엄마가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엄마가 해줄 수 있는 전부였어. 퇴원 후 엄마는 달라지셨습니다. 아니, 우리가 달라졌다고 해야 맞겠죠. 큰오빠는 매주 부산에서 올라와 엄마를 모셨고, 언니는 엄마가 늘 가고 싶어 하시던 제주도 여행을 모시고 갔어요. 나는 엄마와 함께 운영할 카페를 준비하기 시작했죠. 엄마, 이제 엄마 통장 만들어야겠어요. 엄마의 행복자금으로. 엄마가 웃으셨습니다. 내 나이에 무슨. 반찬 가게는 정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운영 방식을 바꿨어요. 매출의 일부를 독거노인들께 반찬을 나눠드리는 데 쓰기로 한 거죠. 엄마가 삼십오 년간 고아원을 후원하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엄마의 마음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엄마는 정말 천사야. 우리한테도 늘 반찬 더 담아주시고. 우리가 몰랐던 엄마의 선행들이 하나둘 드러났어요. 오늘도 엄마는 통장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는 비밀 통장이 아닌 우리 모두가 함께 채워가는 가족 통장이에요. 매달 우리 삼남매가 조금씩 넣고 그 돈으로 가족여행도 가고 기부도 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나도 너희들 사랑한다. 삼십 년간 숨겨왔던 엄마의 통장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엄마의 사랑이었고 희생이었고 우리를 향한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엄마의 통장을 채울 차례입니다. 사랑으로, 감사로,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으로 말이죠. 마음이 따뜻해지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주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